최근 미국에서는 가슴에 묻은 죽은 딸을 육 개월 만에 가슴과 가슴으로 다시 만난 부모의 사연이 알려지면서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사고로 갑자기 세상을 떠난 테일러 스토어치 양의 심장을 이식받은 환자가 테일러의 부모에게 자신의 심장 박동 소리를 들려준 건데요. 사랑하는 딸이 죽은 뒤 부모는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뉴스지에서 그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열세 살 테일러는 이런 아이였습니다. 친구와 비욘세의 노래를 즐겨 부르고 언젠가 엘런쇼에 출연하고 싶어 했으며 때론 영원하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궁금해했죠. 하지만 이 사춘기 소녀는 갑작스럽게 세상과 이별해야 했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 삼월 콜로라도의 한 스키장으로 여행을 떠난 테일러 가족에게 끔찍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스키를 타고 내려오다 중심을 잃은 테일러가 그만 나무와 정면으로 부딪히고 만 것입니다. 다음날 테일러에게는 뇌사 판정이 내려졌고 부모는 어렵게 딸의 장기를 기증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렇게 테일러는 다섯 명의 죽어가던 환자들에게 새 생명을 주게 됩니다. 그 가운데 테일러의 심장을 이식받은 환자는 애리조나주에 사는 마흔세 살의 패트리샤였습니다. 패트리샤는 오 년 동안 심근증으로 고통을 받아왔고 하루에 열여덟 시간 내내 잠만 잘 정도로 상태가 악화됐습니다. 어린 두 아들이 있었지만 보살필 수 없는 엄마였죠. 하지만 그녀는 테일러의 건강한 심장을 이식받은 뒤 새 삶을 살게 됩니다. 그 후 패트리샤는 온라인을 통해 테일러에 대해 알게 되었고 테일러의 부모를 만나기로 결심합니다. 평소에 테일러와 함께 침대에 누워 꼭 안아주곤 했던 엄마 타라는 익숙한 딸의 심장 소리가 듣고 싶었습니다.
Okay. It's so strong.
이렇게 죽은 딸의 심장 소리를 다시 듣게 된 엄마와 아빠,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She is very strong.
Oh, wow.
Tell me if you can hear it.
You know, it was so bittersweet. It was very bittersweet. It was all emotions wrapped in one. It was sadness and happiness and overwhelming sorrow and undescribable joy. I mean, it was just everything mixed in one.
그 후 테일러의 가족 앞엔 두 가지 선택이 놓여졌습니다. 슬픔에 잠겨 아무 일도 하지 않거나 슬픔 속에서라도 희망을 찾으려는 것 말이죠.
테일러 가족은 후자를 택했습니다. 장기 기증을 독려하기 위한 비영리 단체인 테일러의 선물을 만들고 사람들이 꺼려하는 장기 기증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놓기 시작한 건데요. 재단의 수익금 전액은 사람들에게 장기 기증의 중요성을 알리는 데 쓰이고 있습니다. 타라는 자신처럼 사랑하는 자녀를 잃은 한국의 부모들에게도 애정 어린 당부를 잊지 않았습니다.
I just want those parents to know who are really struggling that they will find joy again and they will find laughter again, because I know there are days that you just don't feel like that's ever possible after a loss like this. But the pain will always be there. It's just going to lessen. And so just know that you're loved and you're not alone in any of this.
작은 생명이 세상에 태어나 부모의 기쁨이 되고 누군가의 생명과 세상의 빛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열세 살 테일러가 우리에게 알려준 가치 있게 삶을 사는 방법 중 하나일 것입니다.